네, 안녕하세요. 빌입니다. 가, 쭉 가, 앞으로. 이게 어쩌다 보니까 또 시내에 오게 됐는데, 일본은 4월이 새 분기 시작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3월 요 말 요때 이제 봄방학이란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저 애들이 지금 치킨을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요 국제거리 여기 앞에까지 온 건데, 여기에 한국 분들이 하는 치킨집이 있대요. 그래가지고 나와봤습니다. 가자. 응? 왜 숨어? 이 요 블럭으로 넘어오면은 여기는 이제 주차비 제일 비싼 동네여가지고 저희는 지금 저 큰 길 건너편에 조금 싼 데 세우고 지금 걸어온 거예요. 아, 공사를 너무 많이 하고 있는데 일로 갈 수 있나? 저쪽으로 가면은 국제거리인 거고요. 요 안쪽에 지금 식당이 있는 건데 여기네요. 여기 신짱치킨이라고 하는 가게인데 여기 주인분들이 한국 분들이라고 한 것 같더라고요. 들어가 봐. 이게 뭐야, 치즈 퐁듀야?
これ。
에?
これ。
하나만 시켜 이놈아. 이것도 안 매운 거잖아.
이것도 안 매운 거 있어, 시와지. 컵이 한국 같다.
응.
느낌이.
다 먹어버리겠네 놈들. 헐. 맛있냐? <laughs>
에? 美味しくない？
ママ、見て。
오, 녹으면 이걸로 좀. 잠깐만.
え、待って、いいよ。それはいいよ。普通にそれはいいかも。
불 꺼, 불 꺼. 먼저 塩チーズやってあげて。
チーズは
混ざってないよ、これは。こうやればいいさ。완전 맛있겠다. 이제 꺼도 될 것 같은데?
벌써 꺼?
아니야. 드라마 보여.
もう飲まない、これ。
아, 배불러. 양이 꽤 푸짐한데, 진짜. 애들이 좀 더 먹을 줄 알고, 아, 여기 너무 시끄럽다. 저희가 치즈 퐁듀 치킨, 그거랑 닭갈비를 2인분 시킨 건데, 근데 양이 많아. <laughs> 우리가 평소에 조금 먹는 것도 있긴 있는데, 남기기 싫어가지고 남은 걸 다 먹었는데, 지금, 배가 엄청 불러요. 날씨 엄청 맑고, 오늘. 우리가 문 열고 얼마 안 돼서 들어간 거여가지고, 우리 들어갈 때는 손님이 많이 없었는데, 우리가 먹는 사이에 일본도 이런 매운 거는 젊은 여자애들이 좋아해가지고, 여기 현지 여고생들? <laughs> 얘네들이 되게 많이 많이 와가지고 먹네요, 여기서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え、待ってよ。え、何その口は。
COV 해봐.
You feel alive, let's hit the dance floor. Don't work too hard, might break a backbone. Return of the Mac, the king is back though. Corvette and cash, I never lack those.